네, 대한하우징에서 충남 홍성의 기존의 농가주택 자리에 이렇게 18평형 주택을 새로 이렇게 건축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이런 시골 마을에 이런 주택들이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세련된 주택으로 아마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대표님, 제 말이 좀 맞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맞죠?
그죠? 자, 이 현장은 충남 홍성에 지어진 현장인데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네.
지금?
예, 전시장에 오셔가지고 이 모델하고 비슷한 모델이 또 하나 있어요.
네. 네.
그걸 보시고 이제 그 모델은 아무래도 2층이 좀 낮아요.
네.
한 이건 2층을 더 키우고 저 테라스도 늘리고 이렇게 작업을 한 겁니다.
자, 1층이 7평, 그리고 2층이 저 테라스까지 포함해서 11평, 그래서 18평형입니다.
7평, 11평입니다. 그렇죠. 네, 예.
자, 현장 건축으로 지어졌습니다.
네.
자, 이 주택은 총 건축 기간이 얼마나 걸렸죠?
아무래도 좀 장마 비가 조금 자주 오고 해가지고요.
네.
거의 한 달 조금 더 걸린 것 같아요.
한 달.
예.
여름철 같은 경우는 이제 현장 건축 경우에 이제 비가 좀, 네,
그렇죠. 날씨 때문에 조금 시간이 좀 지체가 많이 좀 됩니다.
그런 게 되는 거죠.
예, 예.
또 지금 또 장마철이기 때문에 지나게 되면 또 그것도 잦아들겠네요.
그렇죠. 예, 예.
자, 그러면 18평형 이렇게 경량 철골 목구조 형태로 지어진 이 주택 총 건축비가 얼마 들어갔습니까?
그렇죠. 네. 5,700만 원입니다.
땅 가격이랑 적용은 별도겠죠.
예, 그거는 이제 별도로 하는 거고요.
네, 그거는 이제 집주인께서 알아서 하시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여기 사시는 분이었나요, 원래?
이것도 세컨하우스입니다.
아, 세컨하우스예요?
이분도. 예, 예.
아, 도시에.
그렇죠. 도시에 집이 있고, 홍성에다 이렇게 지으신 거죠, 이제.
네. 아, 시골에 이제 농가주택 땅을 구매하신 후에 이렇게 지었다고 합니다.
예, 예, 예.
자, 외형 좀 볼까요? 보시면 돌출이 돼 있습니다, 이쪽에.
양쪽으로 다 돌출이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앞에도 돌출.
그리고 외장. 네, 앞에도 돌출, 이쪽 출입구 쪽 돌출.
예. 예, 다 돌출시켜 놨습니다, 이거는.
자, 외장 좀 요거 자세 좀 설명해 주시죠.
이거는 이제 그 누바강판이라고, 이거는 나무 색깔이고요.
네. 네.
이 측면은 이제 금색으로 좀 이렇게 해놨습니다.
돌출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측면 쪽 보겠습니다. 뒤쪽으로 가보시면,
이것도 마찬가지 누바강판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네, 루바 강판.
아직 전기는 연결이 아직 안 돼 있어요.
네, 루바 강판으로 되어 있고, 저쪽 지금 테라스 쪽이 핵심이겠네요.
예, 그렇죠. 여기도 이제 기본 테라스보다 아무래도 더 많이 빼놨습니다.
네.
더. 소비자가 이제 그걸 원했어요. 좀 더 크게 해달라고 해갖고.
아, 이쪽 공간이 저쪽, 지금 저쪽 마을 앞쪽을 바라보는, 네, 뷰네요.
예. 예, 예, 예.
네, 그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는 지금 이렇게 콘크리트 바닥 지금 기본 기초 작업 해놓고 뭐 다른 것 같아요.
그 위에다가 이제 다른 뭐 잡동사니 있잖아요.
네. 네.
뭐 항아리 같은 거, <laughs> 그걸 아마 놓고 싶어 하신 것 같아요.
아, 건축주분이 이렇게 하셔갖고 여기도 지금 이제 현장 건축하면서 바닥에 지금 콘크리트 기초 작업이 되어 있는 거죠.
예, 예, 예. 그렇죠. 쳐져 있어요. 예.
네.
한 50점 정도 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높이 2층 집으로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여기 지금 보시면 확장 부분 여기 데크 테라스 부분. 여긴 지금 네, 합성 데크로 위에 지붕 마감 이렇게 되어 있고, 이 공간이 건축 면적에 포함되는 공간인가요?
예, 이것도 방부목이 아니고 합성 데크입니다. 예. 그렇죠. 예.
여기 아니죠?
아니죠, 이거는.
이건 아니죠.
예, 예.
네, 그래서 여기는 벽면을 채우지 않는 한 건축 공간이 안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별도의 공간으로 쓰신다고 합니다. 네, 들어오시면 바로 전면부에 네, 기역자 형태의 주방.
네. 싱크대는 일반 이제 상판이 아니고요.
네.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LG 상판입니다.
네.
LG 상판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가스. 소비자가 원했어요. 가스 3구째를 해달라고.
그거는 소비자가 원하는 상태에서 이제 바로 다 반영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인덕션이냐 가스냐 그거는 나중에 지정해 주시면 돼요.
네, 소비자가 원하는 대로.
예.
자, 1층 공간이 이제 2층보다 작습니다.
예, 그렇죠.
여기가 7평이라고 했습니다.
7평. 네, 예.
그래서 농막보다 조금 큰 사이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1층 공간은 거실의 의미도 조금 있겠지만 주로 이제 식사하고 뭐 잠깐 쉬는 정도의 공간인 것 같고, 자, 돌아서 보시면 화장실, 샤워실인데요.
식사하시고, 예, 그렇죠. 예, 화장실이 많이 커요.
네.
일반 화장실보다 이렇게 큽니다.
네.
근데 전기가 안 들어와서 그러지만 많이 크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것도 건축주의 의견이 반영됐을 것 같아요.
이게, 예, 그렇죠. 이거 아마 화장실 더블 정도는 늘린 것 같아요.
네, 늘려서 지금 이제 준공이 이제 떨어질 텐데 일단 안 떨어져서 전기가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건 감안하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당연히 이제 준공 심사를 받는 네, 그런 주택입니다. 네, 그리고 화장실, 샤워실, 전기온수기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전기 강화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기름 보일러가 아니기 때문에.
네.
그래서 50리터 온수기가 달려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바닥에
이제 전기가 들어오는 거예요, 이제.
전기가 들어와서 네, 바닥을 데워주는 강화마루.
예. 예, 강화마루 속에 전기선이 들어가 있어갖고 전기가 들어오게 됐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쪽에 냉장고 자리.
여기는 냉장고 자리고요. 예.
네, 냉장고 자리. 냉장고도 보통 이제 건축주가 사는 아니면 구매하는 냉장고 또는 가지고 온 냉장고 사이즈에 맞춰갖고 제작이 되죠.
그렇죠. 그러면 이거는 그 사이즈에 맞게끔 다 작업을 해드려요.
네. 그리고 지금 천정도 네, 편백으로 전체 마감을 했고, 여기 템파보드 잠깐 들어가 있고요.
천장은 다 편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여기는 템바보드 되어 있고, 이제 2층 올라가는 데는 이제 나무 색깔로 템바보드 되어 있고요.
네. 편백 나무. 네.
이쪽 측면은 이제 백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요 템파보드가 사실 이제 스타벅스에서 <laughs> 쓰면서 굉장히 지금 유행하고 있는 네, 그런 자재입니다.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예. 맞아요. 예, 예.
그리고 계단 아래쪽에 수납 공간.
예. 다 수납 공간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네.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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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크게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 뭐, 이 정도면 뭐 세컨하우스 용도로는 뭐 손색이 없죠.
그렇죠. 사장님이 뒤에서 농사 짓고 계시네요, 지금.
<laughs> 알겠습니다. 자, 한번 올라가 볼까요?
<laughs> 올라오시면 이렇게.
네. 계단을 통해서. 사실 2층 공간이 핵심이잖아요.
근데 뭘, 네, 2층, 계단판은 이제 멀바우로 다 되어 있고요.
그죠? 와,
여기는 2층은 다 템바보드로 다 작업을 했어요. 다.
템파보드로
그 다음에 천장은 다 편백으로 되어 있고.
편백, 그 박공 형태입니다.
예. 그렇죠.
야, 여기가 이제, 여기가 어떻게 보면 안방이죠.
침상이에요, 안방.
그죠?
예.
네.
여기도 사람이 서요. 이렇게.
설 수 있죠.
예, 예.
네.
180 정도 돼도 서요.
상당히 높네요.
예.
아, 붙박이장이 또 여기 지금.
예, 여기는 이제 수납장을 만들어 갖고, 네, 이불도 넣을 수 있고, 잡동사니 같은 것도 이렇게 다 넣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네. 아, 여기 디자인 좀 독특하네요.
예.
네, 이 안쪽에도 붙박이가 있네요.
네, 여기는 이불장 같아요. 여기는 이불장 또 크잖아요. 이불장 충분하잖아요.
그렇죠. 이 정도면 뭐, 네, 세컨하우스라기보다는 농가주택에서는 거주해서 충분히 될 수 있는 사이즈의 주택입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당연히 이제 법적으로 소방관 진입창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그렇지. 그건 없으면 안 되니까, 준공이 안 나니까 그건 무조건 있어야 돼요.
네. 그렇죠. 자, 예.
그리고 창문이 24 브론즈 로이라고 적혀 있죠.
아, 로이 유리.
예.
픽스창도 로이 유리입니다. 그래서 단열에 최적화되어 있고, 여기 샤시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네, KCC요, 다 이거는.
네, KCC 샤시로.
예. 24면 로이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테라스 포함 11평입니다. 그래서 1층보다 훨씬 넓은 공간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여기도 전기 강화마루 깔려있고, 이 아래쪽도 좀 강화마루 깔려있는 주택이고, 여기 다 로이유리 KCC 창호, 네, 들어가 있고요.
전기 강화합니다, 다. 예. 여기도 전기 강화. 예, 예.
마창으로 이쪽도.
다 똑같으면?
네.
예.
자, 그리고 이제 핵심적인 공간, 테라스 공간.
예, 테라스에 한번 들어오세요. 여기다 한 2평 반 정도 나올 겁니다, 아마.
2평 반.
예.
네, 해서,
이건 기본이 원래 2평 반이 아니었고 더 짧았어요.
네.
근데 지금 좀 키운 것 같아요, 많이 더.
근데 사실 이게 없으면 이 어떤 전원주택 세컨하우스 느낌이 안 들거든요.
그렇죠. 예. <laughs> 바로 나오셔갖고 구경하시면 되잖아요.
그렇죠.
논 다 보이시죠? 좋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앞에 보이는 이런 농가주택들이 언젠가는 다 이런 식의 modular, 그리고 이제 목조, 경량 철목구조 주택 형태로 바뀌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죠. 예.
여기도 이제 데크 합성목으로 데크 다 깔려 있고,
예, 합성목으로 다 깔려 있습니다. 데크재가 합성목으로 돼 있어요. 천장은 예, 편백으로 돼 있고요, 다.
철제 난간, 네, 튼튼하게 용접이 되어 있습니다.
예, 튼튼해, 이거.
용접이 다.
예, 이거 뭐, 흔들려도 끄떡 없습니다.
네. 용접까지 돼서 다 마감이 되어 있는, 네, 이러한 구조입니다.
네.
가격 다시 말씀해 주시죠.
아, 5,700만 원입니다.
5,700만 원이고, 지금 전국 어디든 공사 가능하잖아요.
예, 가능합니다.
대부분 현장 건축을 많이 하시는데 공장의 생산도 가능한데 그건 도로가 넓을 경우에 조금 가능한 거고요.
네. 그렇죠. 가능하고. 예, 좁을 때는 이렇게 현장 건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역마다 현장 건축에 따라서 비용이 달라지긴 하죠.
그렇죠. 그렇죠.
살짝씩.
가까운 데는 아무래도 좀 싸고요.
네.
지역이 멀수록 아무래도 더 비싸지니까.
대한하우징은 충남 당진에 본사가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쪽에서 이제 인력들이 공급이 돼서 제작을 하기 때문에 당진에서 먼 거리일수록 조금 더 요금이 올라가겠네요.
이동을 해야 되니까. 그렇죠. 예, 예, 예. 현장 제작비가 좀 더 들어갈 겁니다.
네, 그건 감안하셔야 됩니다. 혹시 제주도도 가능합니까?
그렇죠.
현장 건축이?
지금 제주도 우리가 지금 견적을 놓고 있거든요.
네.
아마 들어갈 수 있는 기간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제주까지도?
예, 조만간에 아마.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우리나라 이제 이런 철목 구조 주택 업체 중에 가성비로는 가장 이름난 업체이기 때문에.
그렇죠. 가성비 빼면 우리는 안 되죠. 그럼 시체죠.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가장 싸게 만들려고 하잖아요.
대한하우징.
농막부터 해가지고 지금도 농막 가장 싸게 지금 만드는 거 하나 또 이제 조금 있으면 올라올 겁니다.
네.
유튜브에.
아, 네.
싸게 싸게 만들 겁니다. 그런데 질이 떨어지면 안 되죠.
그렇죠.
그럼 소문 나버리면 끝나잖아요.
네. 그렇죠.
질 떨어지면 안 되고요.
네.
가격을 가장 싸게, 예, 그렇게 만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합리적 가격으로.
예.
네. 대한하우징 채널도 계속 시청해 주시고 보시면 정보가 계속 올라옵니다.
예, 예, 예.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좀.
전화번호 다시 말씀해 주세요. 네.
010-7449-7051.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